자, 안녕하세요. 유하! 자, 오늘 드디어 첫 완성형 카트바디, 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린 첫 뽑기차이자 제일 오래가는 1대장이죠. 자, 백기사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정으로 같아요. 왜 안 나오지? 내 돈, 내 빙고. 나이스! 빙고! 나이스! 아, 오케이. 나이스. 즉시 사용해주고요. 아, 여러분들 빙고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외관 한번 살펴볼까요? 자, 극호이신 분도 있고 불호이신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쁘게 나왔다 생각하는데 원래 PC카트를 즐겨 하시던 분이라면 불호이실 것 같아요. 약간 이게 짓눌린 느낌이라 얼굴이 이상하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그래도 양옆에 이렇게 있잖아요. 양옆에 매끄럽게 빠진 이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자, 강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레벨업하고 나가주고요. 자, 그러고 능력치 강화해서 드래그로 하시면 좀 더 빠르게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강화. 나이스. 자, 드리프트 808, 가속도 804, 커브 796, 가속시간 752, 게이지 속도 835. 와. 자, 몬스터랑 비교해봤을 때 딱 봐도 차이가 있죠. 일단 앞자리 수가 달라졌어요. 현재 1tier 백기사입니다. 기본 속도 한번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캐릭터 왜 이래. 캐릭터는 아마 이거 상관없을 거예요. 그냥 할게요. 자, 기본 속도 가자. 여러분들 몬스터 기본 속도 몇이었는지 아세요? 야, 뭔가 빠른데? 194.2. 자, 체크해볼까요? 최고 속도. 오, 270.1이네요. 와, 빌손 관리해볼게요. 자, 이거 투드립 말고 그냥 감속 한번 해볼게요. 이거 체크해주세요. 제일 숫자가 낮은 걸 기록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135. 와. 자, 투드립 감속 확인해 볼게요. 100, 100, 100, 149. 와. 아무튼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투드립. 이거 투드립 열심히 해야겠다. 자, 무게감은 그냥 패스하도록 하고 랭게임에서 멀티가 어떤지 한번 달려볼게요. 개인전이랑 팀전 달려볼게요. 할게요. 자, 가보도록 할까요? Let's get it! 가자, 가자! 와, 미친. 아니, 이거 좀 나와라. 와, 아니, 나 눈물 날 것 같아. 아, 근데 북은 왜? 북은 뭐야? 북은 왜 켜져 있어? 상큼하네. 야! 엥! 출석했어야 되는데, 차라리. 아, 오늘 출석 안 했는데. 아, 큰일 났네. 근데 무게가 뒤에 있네요. 느낌이, 무게 중심이 뒤에 있습니다, 일단. 아, 이게 눈부시다. 아니, 너무 눈부셔서 안 보여, 라인이. 야, 너무 오랜만이라 그런가? 캐릭터도 뭔가 거슬려. 일단 몬스터보단 무겁습니다. 그냥 무거운 것 같아요. 일단 무거워. 와, 이쁘긴 이뻐요. 근데 이게 앞에서 봤을 때는 별로다. 이 옆모습은 이쁘네. 안 납작! 13만원 정도 하는 차량인데 끼면서 기간제 얻어놓고 나중에 존버 하시면서 하시면은,
어들 진혁이 12,000원. 진혁이 12,000원.
아, 진혁이님 12,000원 감사합니다. 일단 컨텐츠 하고 말씀드릴게요. 와, 벌써부터 백기사가 보입니다, 여러분들. 아니, 벌써가 아니라 백기사가 3대네 벌써 앞에 있나? 아니, 나 이거 라인이 안 보여. 부스터 이펙터가 크구나. 아, 그러니까 시강이야, 시강. 시선 강타를 해버려. 앞대가리 때문에. 아니, 앞대가리를 보면서 라인을 보면 되는데 그게 안 돼요. <laughs> 뒤에가 너무 반짝거려서 앞을 잘 못 보겠다. 근데 이쁜 건 맞아. 이펙트가 확실히 이뻐요. 되게 구매 욕구가 생기는? 당연히 몬스터보단 좋습니다. 수치가 말해주고 있고. 아, 뭐야. 아, 나 진짜. 초이뚜 꽁했죠? <laughs> 일단 생각보다 무거워요, 여러분들. 앞으로 당연히 백기사만 써야죠. 여러분들 모든 카트바디들이 은퇴를 합니다. 백기사가 나오는 순간 은퇴식을 열어요. 이제 넣어두셔야 돼요. 다른 카트바디들 넣어주셔야 됩니다. 호. 여기서 안 했어도 되는데 깜빡했다. 근데 확실히 스키드는 이쁘죠, 여러분들. 백기사도 이뻐, 사실 뒤에서만 봤을 때. 몬스터가 1대장, 백기사가 1대장, 백기사가 1대장입니다, 여러분들. 백기사, 한번 달려봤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 소감을 말해야 되는데, 역시 평가 한번 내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무겁고 그래도 차 성능이 14기야. 한마디를 하자면 역시 백기사다. 끝!